상처의 집을 비우는 다섯 가지 열쇠. 첫 번째 열쇠, 녹슨 감정 다스리기. 표현되지 못하거나 해결되지 못한 억압된 감정들을 가리켜 초기 고통이라 말한다. 마음의 상처가 되었던 최초의 정신적 충격을 일컫는 말로 이것은 미해결된 감정들과 연결되어 있다. 그런 의미에서 상처의 집을 비우기 위한 첫 번째 열쇠는 오래도록 방치해서 녹이 슨 감정 다루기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감정을 경험한다. 이때 이런 감정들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 성질은 소리를 지르거나 울고 웃는 등 어떤 형태로든 그것을 표현하려는 것이다. 그런데 만약 이런 감정을 자유롭게 느끼고 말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으면 초기 고통이 시작되고 만다. 누군가에 의해 차단당한 억압된 감정은 결국 공격적이고 폭발적인 형태로 외부로 표출되거나 아니면 자신을 향한 비난의 목소리가 되어 내부로 표출되기 시작한다. 마음의 상처와 연결된 녹슨 감정들이 내 인생 곳곳에 침투되어 가던 길을 멈춰 세우거나 헤매게 만드는 것이다. 그렇다고 내가 느끼는 모든 감정을 반드시 표현하는 것만이 삶의 적응력을 높이는 것은 아니다. 더러는 표현하지 않는 것이 내가 원하는 목표 달성이나 인간관계 면에서 유리하게 작용하기도 한다. 하지만 표현하고 싶은 감정을 억지로 억제하는 것은 분명 나의 신체와 심리, 그리고 관계나 삶의 부적응적인 모습으로 드러나게 돼 있다. 가끔 견딜 수 없는 슬픔이 몰려올 때가 있다. 그럴 때면 나는 가슴을 후벼 파는 노래들을 연달아 들으며 실컷 울기도 한다. 몇 분을 그렇게 울고 나면 무거웠던 마음이 가벼워진다. 눈물이 슬픔의 감정을 정화시켜주며 고통을 덜어주는 것이다. 마음을 짓누르고 있던 슬픔이 비워지고 나면 우리는 빈자리를 채우기 위한 움직임을 시작할 수 있게 된다. 만약 상실이나 아픔을 마음껏 슬퍼할 수 없다면 후회스러운 과거의 감정에 현재와 미래를 반납해야 할지도 모른다. 감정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며 감정대로 행복하려고 하는 것 또한 그렇다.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감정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으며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자칫 나약한 감성주의자로 평가될 수 있으니 감춰야 한다는 것이었다.
어느 순간 감정을 억제하는 것이 하나의 미덕처럼 되어버린 것이다. 그러나 이제라도 바로 알아야 한다. 자연스럽게 수용하거나 표현되지 못하고 음식 찌꺼기 마냥 미해결된 채로 남아있는 감정은 위장되거나 왜곡되어 불행 바이러스를 감염시킨다는 것을 말이다. 정서중심 치료자 그린버그는 두려움을 없애는 유일한 방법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다 라고 했다. 원치 않는 경험 속에서 만들어진 고통스러운 감정이라도 그것을 충분히 느끼고 말이나 글을 통해 표현할 때 비로 해소될 수 있다는 거다. 감정은 묶어둘 수가 없다. 내가 느낀 진짜 감정을 말이나 글을 통해 안전하게 배출시키다 보면 납덩이처럼 무거웠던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다. 두 번째 열쇠, 나와의 거리두기. 내 생각 중 어느 것은 전혀 사실을 반영하지 못할 때가 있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열등감으로 작용하고 있다면 한 번쯤은 내 눈이 아닌 타인의 눈으로 그 사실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이것을 우리는 자기 객관화라고 한다. 자기 객관화란 자신을 객체로 알며 있는 그대로의 자신과 자기가 바라는 자신, 남들이 보는 자신 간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다. 벽에 붙은 파리 효과라는 말이 있다. 미국의 심리학자가 벽에 붙은 파리를 예로 들어 설명한 것에서 유래했다. 애인과 헤어진 여자가 눈물을 흘리며 집으로 돌아와 이별의 고통을 달래며 방구석에 앉아 한참을 울다가 고개를 들었는데 벽에 파리 한 마리가 앉아 있었다. 이때 여자는 마치 그 파리가 자신을 계속 쳐다보는 것 같은 묘한 기분이 들었다. 그 순간 여자는 생각하게 됐다. 저 파리가 보기에 나의 이 고통과 서러운 눈물이 아무것도 아닌 걸로 보이겠지? 고작 파리에게도 중요한 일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니 점점 기분이 초연해졌고 냉정하게 생각해보니 오히려 헤어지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을 계속 관망하고 있던 파리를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을 벽에 붙은 파리 효과라고 한다. 이렇게 어떤 일에 실패하거나 좌절했을 때 제삼자의 입장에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긍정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이것이 바로 거리두기의 힘이다. 일 인칭 관점에서 버리지 못한 내면의 상처를 삼 인칭 관점에서 보는 것이다.
어떤 문제에 있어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제삼자가 되어 바라보면 어떨까? 이게 바로 상처를 인정하고 극복하게 돕는 객관적 자아의 힘이다. 세 번째 열쇠, 공감 더하기. 적절한 역경의 반복은 개인의 성장을 위해 필요하다. 그렇다고 좌절의 경험이 무조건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 좌절을 경험했을 때 스스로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도록 부모나 의미 있는 사람으로부터 충분한 이해와 수용을 받는다는 것이 전제 조건으로 필요하다. 자기 심리학의 대가 하인즈 코헛은 한 사람의 일생 동안 지속되어지는 심리결손은 공감적인 환경 안에서 치유될 수 있다고 했다. 그런 의미에서 상처의 집을 비우기 위한 세 번째 열쇠는 나와 타인에게 받는 공감이다. 하인즈 코헛은 신체의 삶을 유지하기 위해 공기와 먹을 양식이 필요하듯 건강한 심리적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감이 필요하다고 했다. 그는 한 사람의 생애 발달에 있어 공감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다뤘다. 그가 말한 공감은 다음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 첫째, 공감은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다. 둘째, 공감은 인간 경험의 내면 세계에 대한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도구다. 셋째, 공감은 치료적인 행위는 아니지만 치료의 효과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공감의 반응을 해주는 사람이 전 생애에 걸쳐 있어준다면 상처를 잊고 건강한 자기 회복도 가능해진다. 마음 깊은 공감 반응을 해주는 사람이 인생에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의 상처의 집은 비워질 수 있다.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견디기 힘든 일이 찾아올 때가 있다. 아마도 지금까지 우리는 스스로에게 고통을 극복해야 한다고, 어떻게든 이겨내야 한다고 강한 압박을 했을지 모른다. 그러나 때로는 고통을 수용의 언어를 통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고통을 견디는 방법이 되어줄 때도 있다. 나에게 말을 걸어보는 자기 공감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다. 지난 일은 되돌릴 수 없어. 이제부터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해. 과거에 집착하는 것은 소용없는 일이야. 지금 이 순간만이 내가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야. 지금 일어난 일들은 그럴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것이었어. 혼자서 너무 많은 짐을 짊어질 필요는 없어.
조 코댓은 자신의 책 실패로부터 얻은 충고에서 당신이 알고 있는 모든 사람 중에서 당신만이 당신을 절대로 떠나거나 잃어버리지 않을 유일한 사람이다 라고 했다. 긴 시간 상처가 정리되지 않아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꼭 해주고 싶은 말이다. 힘들다고, 숨을 쉴 수조차 없다고, 내 인생은 왜 이런 거냐며 울고 있는 나, 그런 아픈 나를 지탱시키고 있는 것 또한 결국 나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란다. 네 번째 열쇠, 기억의 맥락 바꾸기. 상처의 집을 비우기 위한 네 번째 열쇠는 기억의 맥락을 바꾸는 것이다. 우리는 살면서 경험한 의미 있는 사건들을 마치 그림을 그리거나 사진을 찍듯이 이미지로 저장한다. 기쁘고 즐거웠던 기억은 추억이라 말하고 고통스러웠던 기억은 스트레스 또는 외상이라고 말하며 이것들 역시 심상으로 저장이 된다. 그리고 이 책에서는 이러한 스트레스 사건 모두를 상처로 표현했다. 과거의 상처가 사라지지 않고 끈질기게 인생을 따라다니는 이유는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긍정적인 경험이 새롭게 업데이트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시각적 인지를 활용한 맥락의 업데이트가 답이 될 수 있다. 때로는 있었던 일을 기억해내는 것보다 일어나지 않은 일을 상상하는 편이 나을 때도 있기 때문이다. 학창시절 우리는 흔히 낙서를 하며 스트레스를 풀기도 했다. 그런 방법을 심리치유에서도 쓸 수 있다. 먼저 자신이 스트레스 받는 장면을 정확하게 그린 후 온갖 방법을 활용해 그 장면을 다른 장면으로 낙서처럼 덧그려 바꿔본다. 원래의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로 교체하는 것이다. 소위 심상 재각본 또는 이미지 재구성이라는 방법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이 기법은 잊혀지지 않는 스트레스 장면을 신기하게 잊게 해주는 묘약이 될 때가 있다. 나의 그림 실력이 피카소나 라파엘급은 아니라는 전제하에 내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못 미치는 그림을 그리는 것으로 일 차 스트레스를 누그러뜨리고 결국에는 그 기억마저 다른 장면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만들어 우리를 스트레스 받는 생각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것은 과거의 내가 아닌 현재의 내게 주어진 몫이다. 그러니 충분히 용기 내볼 수 있지 않을까? 이제부터 상처받은 날의 기억이 떠오를 때마다 자신이 새로운 맥락에서 그린 그림을 떠올리게 되고 이를 통해 고통을 약화시킬 수 있다.
처음엔 외상의 장면과 대체 이미지가 교차하며 떠오를 것이다. 그러다 점점 외상의 장면은 흐려지고 대체 이미지는 선명해지기 시작한다. 그렇게 점진적으로 고통의 순간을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다섯 번째 열쇠, 내려놓기. 만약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끝까지 포기하거나 타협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 당연히 행복과 멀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상처의 집을 비우는 다섯 번째 열쇠는 내려놓기이다. 제가 욕심만 내려놓을 수 있었다면 지금 일에 만족할 수 있을 거고 아픈 곳 없이 행복하겠죠. 많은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자신이 원하는 삶을 방해하는 장애물을 떠올리고 핑계처럼 말한다. 그것 때문에 혹은 그것만 아니었다면 이런 이유를 찾기 바쁘다. 그 이유를 찾고 있기 때문에 현재가 다시 불행해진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만 있다면 좋을 텐데. 그것이 어렵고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다. 하지만 행복해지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다. 욕심을 내려놓는 것에 에너지를 쓰지 않는 것이다. 그냥 욕심을 내려놓는 게 어렵다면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이다. 라인홀트 니부어의 기도문 중에 잘 알려진 문구가 있다. 주여, 제게 허락하여 주소서. 바꾸지 못할 것들을 받아들이는 평온함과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용기, 그리고 이 둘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소서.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실행으로 옮기며 지금 하는 일에서 만족할 수 있도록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려고 노력해보자. 우선 삶에서 어떤 가치가 우선시되고 있는지 개인적 가치를 평가하고 확인하여 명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가족, 친구, 연인 등의 관계 영역과 일, 직업 등 개인 성장과 발달 관련 영역, 또한 레저, 스포츠, 종교, 건강 등 여가 영역 중에서 무엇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개인적 가치의 우선순위를 작성해 보는 것이다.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내가 추구하는 핵심 가치를 간접적으로 확인하기 위해 묘비문을 작성해 보는 것도 좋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지는 작가 조지 버나드 쇼의 묘비문이다. 이것은 우물쭈물 하다가 인생에 후회할 것들을 남길 수 있으니 그러지 말라는 뜻이다. 그러니 묘비문으로 보았을 때 그의 우선 가치는 개인 성장과 발달 영역에 있음을 짐작할 수 있다. 직접적으로 가치의 우선순위를 정하기 어렵다면 묘비문 작성하기를 통해 간접적으로 우선 가치를 명료화해보는 것이 좋다. 그런 다음에는 가치 추구에 몰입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단기 및 장기 목표와 행동 계획을 세운다. 이때는 목표 달성을 위한 행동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의 계획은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들이 꽤 많다. 그래서 목표 수립의 단계에서 자신의 실천을 방해하는 심리적 장애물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목표, 행동 기록지를 작성하는 걸 추천한다. 내가 계획한 것을 행동으로 옮길 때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올라오는지와 방해하는 장애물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 보자. 이때 나의 행동을 자꾸만 방해하는 장애 요인들을 억제하려 애쓰지 말고 나에게 그런 감정과 생각이 올라오는구나 하고 그냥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이것이 라인홀트 기도문의 평온을 얻는 방법이 될 것이다. 그렇게 장애 요인이 제거된다면 나는 계획한 행동에 몰입할 수 있게 된다. 우리 모두는 때로 욕망과 싸우며 상처를 받곤 한다. 이때 내려놓을 수 없는 욕망의 밧줄을 붙잡고 씨름하기보다는 내가 정한 가치 추구를 위해 당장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구체적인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것에 전념해보자. 이렇게 욕망의 밧줄을 내려놓을 수만 있다면 더 이상 내 마음의 상처가 파놓은 구덩이에 빠져 허우적대는 일은 생기지 않을 것이다.